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봤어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은 아니죠. 자, 이제 저도 명색이 이모입니다. 어린이날에 챙겨야 할 조카 금쪽이들이 두 명이나 있거든요. 명색이 차봤서영이니까 람보르기니와 G바겐을 끌고 사랑하는 조카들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저도 사실은 평소에는 바쁘다는 핑계로 조카들을 잘 챙기지 못하는 이모인데 어린이날은 특별하니까 다시 또 하나의 목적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나요? 저희 형부가 싼타페 출고를 고민하실 때 제가 많이 이제 도와드리고 실제로 계약을 하셨어요. 근데 그 차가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웬걸 대기 기간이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1년 가까이 기다렸다가 드디어 싼타페를 하이브리드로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차 어떤지도 좀 구경할 겸 제가 추천한 차에 대한 만족도가 어떤지 뭐 이런 것도 체크할 겸 우리 가족들 보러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타고 이동하는 차는 싼타페보다 더 큰 패밀리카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이거든요. 제가 조카들 선물로 좀 부피가 큰 것들을 막 샀잖아요. 근데 트렁크에 넣으니까 공간이 너무 텅텅 남더라고요. 그 정도로 넉넉하고 여유로운 대형 SUV를 타고 애기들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언니! 안녕! <laughs> 아이고, 아따 차가 너무 크다. 언니야! 너무나 오랜만.
오랜만.
언니 이거야?
맞아.
이쁘다. 근데 흰둥이 지금 뽑은 지 얼마나 됐지 언니?
7개월? 8개월?
7개월. 내가 사실 그래도 강추했었잖아. 왜냐면 애기들 태워야 되고 이 사이즈가 이게 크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지? 안에 살짝 구경해봐도 되나요?
아니, 그럼요, 그럼요. 근데 키가 없네.
키가 <laughs> 좋아요, 좋아요. 오! 아, 언니 실내 요렇게 했구나, 색상을.
이게 원래 베이지 시트보다 조금 더 붉은기가 도는 베이지 시트인 것 같더라고. 그래서 때탐도 좀 덜하고 괜찮은 것 같아.
2열도 한번. 오!
하나는 주니어, 저쪽에 있는 건 베이비 카시트.
와, 타보니까 어때?
전에 차는 좀 테트리스에서 실어야 되는 면들이 있었다면 이거는 뭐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막 실어도 공간이 충분하다는 점.
와, 애기가 두 명이니까 차 안 바꿔서 큰일 날 뻔했네. 실제 몰아보니까 좀 아쉬운 점.
비좁은 주차장에 들어갈 때 캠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가 신경 쓸 부분이 많다. 이제 차를 댔을 때 아무래도 폭이 넓다 보니까 맞아, 나오기 힘들어.
나오기 힘들어. 아, 맞아.
근데 그거는 자동 시동 시스템으로 어느 정도 그거는 해소가 돼.
내가 팰리세이드 타고 왔잖아. 팰리세이드는 대박 힘들어. <laughs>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나 혼자 다닐 때는 좀 맞아.
너무 오바야. 맞아, 맞아.
그냥 잠깐 장 보러 나가거나 뭐 일하러 나가는데 이 차를 끌고 간다? 그럼 차가 너무 크니까 나 중고차로 내 차를 뽑을까 생각하는 중.
언니 차 산다고?
뭐야, 왜 말 안 했어? 진짜?
새 차를 사는 게 아니라서 너한테 얘기는 안 했지.
잠깐만. 아니, 중고차?
신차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리고 그 차를 메인으로 쓸 건 아니니까.
아, 근데 이거 조금 고민 좀 해봐야겠는데? 잠깐, 중고차요? 여러분 같으면 뭐라고 조언하실 것 같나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중고차를 추천하는 스타일이 아니긴 합니다. 그 차 상태가 어떻게 관리됐는지를 소비자 입장에선 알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몰다가 고장이라도 나면 그땐 진짜 막 눈앞이 너무 깜깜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저희 사촌 언니가 이렇게 너무 이쁜 애기들이 지금 2명이나 또 있는 상태니까 중고차도 안전하게 타게 하고 싶은데 저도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차를 선택하는데 그 리스크를 줄이려면 저는 그래도 신차가 낫다 이렇게 항상 생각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신차가 가격이 또 많이 부담이 되기도 하죠. 상태가 어떤지에 대한 보증만 있으면 중고차를 사는 것도 나쁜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뭔가 방법이 없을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뭔가를 찾은 것 같습니다. 똑똑하게 중고차 사는 법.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언니, 나 방법을 찾았어. 차를 사지 말고 렌트를 하는 거야.
응? 우리도 신차 렌터카나 리스 이런 거 생각해봤는데 예산이 있으니까 중고차를 사려고.
그러니까 언니, 중고차 장기 렌트가 있다니까?
비싸지 않아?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막상 따지고 보면 그렇지 않더라고. 찾아봤는데 이거 봐, 매물이 이렇게 나오거든?
응?
근데 막 10만 원대도 있어.
괜찮다.
이런 건 솔직히 부담이 좀 없잖아. 그지?
그렇지. 근데 이것보다 내가 중고차 단지에서 알아보고 사면 더 싼 거 아니야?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만약에 싸게 차를 사가지고 이게 고장나면 그때부터 살짝 골 때리는 거지. 그 차가 침수차였거나 사고차였을 수도 있거든? 소위 말하는 그 허위 매물의 위험성이 있는 거야. 근데 이거는 대기업이 하는 거잖아, 그래도.
그렇지.
그러니까 이 회사가 계속 관리하고 있던 차종이다 보니까 좀 안심할 수 있는 것 같아. 이게 마이카 세이브라는 건데 이 롯데렌터카 중고차 장기 렌트 서비스거든. 중고차에서 제일 걱정되는 허위 매물 같은 게 없는 거고 관리 이력을 다 롯데렌터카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투명한 거야. 방식이 롯데렌터카에서 신차를 먼저 출고를 해. 그다음에 이거 신차 장기 렌트로 운용을 한 다음에 계속 회사에서 관리한 차량을 이제 중고차 장기 렌트로도 판매를 하는 거지.
장기 렌트 딱 했는데 그 차가 고장이 나나.
그래서 매년 정비사가 집까지 와가지고 차를 한 번씩 다 정비를 해주는 것 같아. 조금 더 알아보긴 해야 되는데 <laughs> 사실은 제일 매력적인 게 딱 이 비용만 그냥 월 납입금으로 지급하면 그때부터 들어가는 돈이 없더라고.
이게 기본금이 아니고?
그치. 예를 들어서 왜 우리 자동차 사면 일단 보험료가 무조건 내야 되잖아.
그치. 맞아.
그리고 매년 자동차세 부담하지.
그렇지.
그리고 자동차는 주기적으로 소모품, 막 엔진오일 같은 거 갈아줘야 돼. 그것도 다 돈이잖아. 근데 그거를 아예 다 포함한 월 납입, 그러니까 약간 올인원 가격인 거야. 그리고 요게 금융상품 같은 게 아니니까 신용조회 기록이나 부채 비율 같은 거에 반영이 안 되거든.
응.
대출받거나 이럴 때 내 신용도에도 아예 영향이 없는 거지.
이렇게 딱 나가는 금액이 일정하면 내가 예산 관리하기는 더 쉬울 것 같긴 하다.
그치, 그것만 딱 생각하고 끝나니까. 그래도 뭐 차를 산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은 아니니까 내가 한번 깐깐하게 체크는 해볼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차봤어요입니다. 제가 여러분 어제 하루 종일 잠을 못 잤습니다. 언니한테 이 중고차 장기 렌트카를 한번 생각해봐라 말을 해놓긴 했는데 이게 걱정 좀 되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꼼꼼하게 체크를 한 건 아니니까 이게 진짜 괜찮을지 따져봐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 현장 점검을 한번 하러 나와봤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바로 실제 마이카세이브 출고센터예요. 와, 근데 차가 엄청 많아. 대박입니다. 이 홈페이지에 보니까 월 1천여 대 가까이 매물이 등록돼 있다고 나오는데 그게 실화였어요. 제가 만약에 진짜 찐 패밀리카 필요하다 했으면 제일 먼저 골랐을 카니발도 나오고요. 이렇게 사회초년생들이 탈 수 있는 아반떼도 보이고요. 한 사람만을 위한 차를 탄다 하면은 그런 레이도 눈에 들어옵니다. 기존의 형부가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끌고 계시고 가끔 아이들 한두 명 태우고 이동하는 거 생각을 하면은 아, 이런 준중형 스포티지가 제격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와, 이것도 근데 이거 중고차 맞아? 너무 깨끗해가지고. 근데 요거 예쁘다. 왜냐면 여러분 스포티지는 이 흰둥이가 진리거든요. 사이즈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아, 요거 괜찮은 것 같아. 요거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바로 국민 준중형 SUV 서포티지. 아, 오랜만에 보는 이 스포티지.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해주기 딱 좋은 그런 SUV인데 이거를 중고차 장기 렌트카로 탄다면? 이거 지금 마이카세이브 차량 맞거든요? 근데 와, 아니 뭔 일이야? 찐 신차 같아요 지금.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시트나 이런 것도 누가 앉아서 운전했던 것 같은 느낌이 아예 안 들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차를 고를 때, 특히 중고차 볼 때는 코에 좀 의존을 많이 합니다. 이게 냄새는 어떻게 뺄 수가 없거든. 이게 냄새도 중고차 냄새가 아닌데. 아, 진짜 이게 보통 관리를 한 느낌이 아닙니다. 중고차 장기 렌트카를 딱 타면 느껴지는 그 쎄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정말 거의 신차라고 해도 손색이 없다고 느낄 만큼 엄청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네요. 아니 여기도 아무도 차를 탔던 것 같지가 않은데요?
2열 공간도 넉넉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작은 조카들도 2열에 태우기가 전혀 어렵지 않을 것 같고, 아무리 봐도 저는 이 스포티지가 딱인 것 같아가지고 적극적으로 언니한테 한번 추천을 해보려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점검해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정비 서비스예요. 사실 중고차를 사기가 제일 어려운 지점이 뭐냐면요, 이거 뭐 누가 탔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탔는지도 모르고 타다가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 진짜 곤란하잖아요. 과연 이렇게 마이카 세이브를 통해서 인도받아서 타는 차량은 어떻게 이런 정비 부분들이 체크가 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궁금한 것들을 완전히 깔끔하게 풀어주실 관계자분을 모셨거든요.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잠깐만, 저희 만난 적 있죠?
네, 3년 전에 뵀었습니다.
제가 전기차 장기 렌트를 한번 소개를 하면서 그때 한번 뵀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동안 키가 더 크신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오랜만에 시청자분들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롯데렌터카 방문정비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공원배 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니 제가 가족에게 이 지금 마이카세이브를 통해서 중고차 장기 렌트를 추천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제일 마음에 걸리는 게 정비 문제더라고요. 일단 제가 듣기로 마이카세이브 차량이 집까지 찾아오는 방문 정비 서비스가 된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희 방문정비팀에서 보이시는 요 차량을 타고 고객님들께 방문을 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집이 뭐 아파트일 수도 있고 오피스텔일 수도 있고 빌라일 수도 있잖아요.
네.
뭐 어디든 다 정말 바로 근처까지 와주시는 건가요?
네. 저희 차 이제 주차 공간만 확보를 해주시면은 뭐 어디든지 방문 정비를 해드릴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이 오너들이 받아볼 수 있는 방문 정비 서비스는 어떤 게 있나요?
이제 대부분 소모품 교체다 보니까 이제 엔진 오일하고 에어컨 필터, 와이퍼 이 정도 이제 현장에서 직접 정비해드리고 있고요.
네.
타이어 공기압이라든가 워셔액 같은 기본적인 품목들 현장에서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인도받은 사람이 신경 쓸 게 별로 없어지는 것 같긴 하네요.
네, 렌트카다 보니까 이제 고객님들은 뭐 편하게 타시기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대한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 거죠.
렌트카다 보니까 차를 엄청 험하게 사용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물론 뭐 험하게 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지만요. 개인 성향에 따라 다르실 거고, 오히려 주기적으로 방문해서 점검해드리고 상품화 정비를 저희가 꼼꼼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그렇게 믿고 맡겼는데 차를 타다가 어라?
네.
이거 고장이 났네? 이렇게 되면 어떡해요?
계약 후에 30일 이전이나 3000km 이전에 발생한 고장에 대해서는 따로 AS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AS 비용 같은 거는 별도로 안 드는 거 맞나요?
네, 30일 이내나 3000km 이내에는 없습니다.
잘 인도 받아가지고 타는데 뜻밖의 사고가 발생을 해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죠?
그렇죠. 저희가 이제 24시간 긴급 출동 서비스라든가 사고 정비, 법정 검사 등은 저희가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시고 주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4시간 언제나 현장으로 오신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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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65일 24시간 긴급 출동 서비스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또 믿을 수 있겠는데? <laughs> 제가 궁금하던 것들이 해소가 되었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또 3년 뒤에 보나요? <laughs> 또 뵙는 걸로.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언니!
응.
그거 마이카세이브 있잖아.
어.
그거 해도 될 것 같아.
뭐 봤어?
아니, 내가 그 출고센터 직접 갔다 왔거든?
어.
가보니까 진짜 그 출고 대기 상태 차들이 전부 다 너무 신차급인 거야. 이건 진짜 믿을 수 있겠다 싶더라고. 그리고 그 정비 서비스가 잘 돼 있어, 언니.
응. 어, 그거 중요하지.
이게 제일 중요하지. 그리고 내가 봤더니 언니, 스포티지 어때?
그치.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딱 스포티지가 맞을 것 같아.
직접, 어, 어. 그래, 차 크기도 적당하고,
그니까 소형이나 경차를 타기에는 애기들도 있고.
그치.
그지?
나도 안 그래도 그 정도 생각했었는데, 그럼 그렇게 해볼까?
응. 그래, 언니. 국민 준주형이라니까. <laughs>
<laughs> 나도 너랑 얘기하고 나서 고민은 해봤는데, 다른 거 신경 안 써도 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긴 해.
응. 맞아. 기타 비용 들어가는 게 너무 많거든.
맞아. 그러면은 반납이랑 연장, 인수 같은 거는 먼저 타보고 내가 결정해도 되는 건가?
응. 그치, 그치.
어.
타보면서 맞으면은 연장을 하고 아니면 반납하고 이렇게 자유롭게 해도 되는 것 같아. 심지어는 인수를 하는 것도 언니 마음이고.
그럼 만약에 나 거기서 뽑게 되면은 차봤서영이 리뷰하러 오는 건가?
<laughs> 네. 네. <laughs> 저는 어디든 갑니다. 좋았어, 언니. 한번 추진해보자. 자, 이렇게 차봤서영은 또 한 번 더 가족들의 애마를 책임지게 되었습니다. 이 롯데렌터카의 마이카 세이브 서비스를 좀 확인해 보면서 몰랐던 것들을 많이 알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소비자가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차를 오히려 편하게 타는 방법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중고차를 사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관리를 어떻게 할까 걱정이 되어가지고 불안해서 망설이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차를 사서 오래 타는 게 아니라 나는 상황에 맞게 그때그때 차를 좀 바꾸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에 확 차를 구매하는 것보다 이 중고차 장기 렌트를 활용하시는 방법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롯데렌터카 마이카 세이브 차량에 대해서 또 한번 소개를 드렸고요. 저는 또 유익하고 재미난 자동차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